에피타이저.
Yeah.
에피타이저.
세미미의 브이로그. <laughs> 뭐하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양세미 생일 축하합니다.
뭔 말?
불어. 엠엘비 에.
화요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안녕. Hello. 오늘 뭐부터 먹을 거야?
아, 떡볶이부터 먹자.
떡볶이?
어.
오케이.
떡볶이에 순대 한번 조진 다음에 알아서 먹어.
야채튀김도 먹으면 돼.
그 다음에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잡채김밥을 때려주고.
야, 잡채김밥이랑 같이 파는 건 아니야?
아니야, 잡채김밥 따로 가야 돼.
아, 따로 팔아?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게 원조니까.
왜? 그래.
너 안 먹어봤지 근데?
안 먹어봤어.
아, 이거 먹는 순간 이제 어, 또 와야겠다 이제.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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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Heaven, heaven, heaven. 아, 이것도 잡채. 그레이. 할렐루야.
Hi.
안녕.
이거 빨리 줘버려야지.
뭔데?
This present
Oh my gosh.
and um 제주도 가서 기다리면 한 개 더 올 거야.
어. 아, 그만. 이게 뭐야?
그 뭐지? 금 들어간 젤로 유명한
응?
팩, 팩. 팩이야, 팩.
이거 물에 계속 쓰는 거야?
아니 그냥 팩이야.
그냥
그냥 그냥 그냥 그냥
시트팩? <laughs>
For Wonder Coffee.
와, 미쳤네.
사라. 향 엄청 좋아. 안에 까서 먹어보면. 아, 뭐야, 개변태 같아.
고마워. 일단 뭐 하나 하나만 어 하나.
봉지 먹어볼게요.
야, 너무 너무 나오네. <laughs> 그치. 너무 맛있지. 음. 정말 어쩔 수가 없.
사이즈 있는데? 하, 너무 어두워.
근데 나 사이즈를 사면 안 돼.
그럼? 이거 넓이?
응. 왜냐면 트러플에도 엄청 다
근데 내가 그래 내가 지석이한테도 물어봤어. 야, 너 혹시 세민 오빠 여기 넓이 알아? 근데 지석이가 내가 씨발 그거 어떻게 알아? 이러고. <laughs> 엄마가 머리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 아쉽지만
요건 약간 깔딱.
그지? 아, 왜냐면 두 줄까지 먹으면 다른 거 못 먹어.
음, 에피타이저.
Yeah.
에피타이저. 어디가?
떡볶.
떡볶?
Yeah.
정말 세민이 극복. <laughs> 세민이 극복하기? 가자 가자. 화이팅!
Follow, follow me. 아씨.
<laughs> 오, 와, 씨. 와. 음.
안 달아서 좋다.
외관 약간 안 심심해.
응? 좋은데?
오빠 같이 가. 같이 가. 열 번을 불렀는데
여긴가? 어.
십장생.
좀 욕 같다.
양세민 이런 십장생.
나, 아. 뭐 양파 하나 올려줘.
이거 이거 완전.
아, 너무 갑자기 빠른 빠른 양파.
오빠 먹어.
아, 너가 먹어.
내가 이렇게 봐봐, 이렇게 해줄게. 봐봐. 오빠 먹어.
고마워.
아. 오빠 오늘 수고했어.
고마워. 이쁘게 찍어줘. 하나, 둘, 셋, 짠. 오, 야, 잘 찍는다.
어때? 괜찮아? 많이 늘었어?
소희야,
보고 싶소희.
우리 지금 가고 있거든.
룰루랄루.
서프라이즈 하나, 둘, 셋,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고마워. 웃어줘. <laughs> 윙크 한번 해줘. 오. 이게 뭐야?
아, 잘 먹을게.
생일 축하해.
고마워. 빨리빨리 자 다시.
생일 축하해.
다시 한번 시작.
생일 축하해.
존나 비즈니스 아니냐? 오. 오케이, 한번 끝 찍어줘 이제. 한 입 먹어줘.
아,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먹어.
자, 자, 뜨거운.
오케이.
어! 나 뭘 먹지도 못했어. 별로 안 먹었네. 별로 안 먹었다니까.
우리 이거 이게 끝이야 이제. 우리 끝난 건데 이제.
해야 돼?
아, 얘 또 봐라 이제.
그거 확대 안 돼.
안녕.
저 집 가는 거 찍어줘요.
어, 아, 여기까지 찍을
같이
유튜브에 나오게.
거야.
나갔다 와.
응?
같이 나갔다 와.
여기까지 찍을 거야.
바래다 주고 와.
아, 나 피곤해.
저 얼굴 보여요?
보여. 너 진짜 잘생기긴 했다.
감사합니다.
어, 충 내일 보자. 잘 가.